내란 수괴 윤석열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사형 선고를 고대한 대다수 국민의 상식과는 거리가 먼 판결이었습니다. 윤석열은 무장 군대를 동원해 대한민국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짓밟고 국회와 선관위를 침탈해 국민의 생명을 위협한 내란 수괴입니다. 특검은 즉각 항소하고 사법부는 법정 최고형을 선고해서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살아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에서 다시는 내란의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제도를 촘촘히 정비하겠습니다. 지난해 1월 저는 내란과 외환, 반란의 죄를 범한 자에 대해서는 사면, 감형, 복권을 제한하는 내용의 사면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교도소 담장을 걸어나올 수 없도록 사면법 개정안을 조속히 처리하겠습니다. 국민의힘도 내란 동조 정당이 아니라면 사면법 개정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설날에도 SNS에 말폭탄을 쏟아내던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무기징역 선고에는 입을 굳게 닫았습니다. 사법부가 국가적 비상사태를 촉발한 내란 수괴에 대해 판결을 내놨는데 어떻게 제1당의 야당 대표가 공식 입장을 한 줄 내놓지 않을 수 있습니까? 정녕 장동혁 대표가 국민 전체를 대변하는 공당의 대표가 맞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비겁합니다. 장동혁 대표가 여전히 극우 유튜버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됩니다. 어제 전한길 씨는 이 재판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밝혔는데 장동혁 대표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윤어게인입니까? 윤석열과의 절연입니까? 장동혁 대표가 눈치 봐야 할 대상은 한 줌도 되지 않는 윤어게인 세력이 아니라 빛의 혁명으로 대한민국을 지킨 위대한 국민이라는 사실을 직시하기 바랍니다. 만약 해당 혐의에 대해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된다면 국민의힘은 보전받은 선거비용 전액을 반환해야 할 것입니다. 금명간 국민의힘이 당명을 변경한다는데 간판을 갈아 끼더라도 내란수괴 윤석열 추천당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몇 년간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사건을 겨냥해 선거비용 보전액 반환을 운운하며 겁박해 왔습니다. 심지어 2024년 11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당선 무효형 선고 이후 선거비용 보전액에 대한 징수 면탈을 막기 위한 공직선거법 개정안도 발의한 바 있습니다.
사법부에 요청합니다. 윤석열의 정치관계법 위반 혐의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에도 경고합니다. 꼼수로 선거비용 보전액 징수를 회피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만약 윤석열에게 당선 무효 이상의 형이 확정된다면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반환해야 할 혈세 397억 원을 신속하게 국고로 돌려놓겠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막말 행진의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노모까지 끌어들인 허위 주장에 대한 사과는 끝내 없었습니다. 어제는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트럼프 만나는 게 껄끄러우면 SNS라도 관세 협상 잘해달라며 비아냥대기까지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의 회동을 일방적으로 취소한 것도, 대미투자 특위를 파행시킨 것도 국민의힘입니다. 적반하장도 이 정도면 병 아닙니까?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 질문에 답하느라 과로사할 뻔했다라는 망언도 쏟아냈습니다. 과로사는 우리나라 노동 현장의 구조적 참극이자 퇴출시켜야 할 산업재해입니다. 장동혁 대표의 노동인식 또한 한심할 따름입니다. 사사건건 이재명 정부의 발목을 잡는다고 등 돌린 민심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제라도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이재명 정부의 대한민국 대전환에 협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